아, 오늘 찍은 거 없어서 그래.
지금부터 해.
알았어.
오늘 K타운, K타운 술집 탐방이야, 오늘.
<laughs> 아, 그래?
어.
오케이.
오늘 다른 데도 가야 되는데 일 차로 하고.
너무 많으면은 편집한.
이모 얼굴은 나가면 안 돼요?
가져가는 거 찍어.
일어나야 돼?
네네. 밥상도 좀 바뀌었어요, 지금. 약간 원래 다른 김치 같은 게 있었는데.
<laughs> 맛있게 생겼어. 닭강정 좋아하는 사람이.
퓨전 느낌이라 한국 음식을 처음 접해보는 외국인들에게 좋을 듯.
길거리에서 찍었어?
길거, 아, 나가면서 찍으면 되지.
K타운 길거리? 아, 그게 얼마나 그 어그로가 끌리면 그.
Cheers.
아, 오늘 술 마셔야겠다.
알죠.
어.
저 이거 그래도 다행히 조리가 대성공해서 다행이죠.
양이.
다 괜찮다.
드디어 뉴욕에도 닭갈비가.
라면 언니 보러 반주 가는 중.
Oh my God.
와, 저 오른쪽 저 눈에 진짜 너무 뜨고 싶다.
어? 다시 찾아볼게. 반주. 얍. 아이고.
이거 수육인데 이거 은근 되게 맛있어요.
그래? Pork belly?
네, 밥 사이드랑 같이 해서 먹으면 은근 맛있고 막 양이 많지는 다 많지는 않은데 음. 이것도 괜찮았어요. 제가 먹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 Braised octopus, 그 grilled octopus 같은 건데 밑에 고추장 소스로 해가지고 나오는 건데 이거 문어 추천하고 수육 추천하고 꿀하고 위스키 종류도 많고 만들어 달라는 거 있으면 만들어주고.
Octopus? 오. 네.
근데 우리 칵테일도 다 맛있어.
다도 recommend 해주세요. <laughs> 어이, 우리 어제 소주 다섯 병 마셨어.
쌤 위스키 드세요. 누가 좀 타요지 너가.
Drunk Tiger 내 거야.
아, 이게 뭐야?
<laughs> 연애.
Be like.
고마워.
Pork belly.
아이콘 아니야?
생각보다 양이 크게 나오네. 여기 되게 타파스인 줄 알았어. 쌀과자 아니야? 쌀 튀긴 거?
어?
껍데기 같은데?
크라클 같은데?
아, 진짜?
그 돼지 껍데기 튀김.
튀긴 거.
과자 같은 것도 있잖아.
이건 백김치?
어, 음, 백김치 이거 되게 맛있어. 백김치가 진짜 맛있어.
음, 약간 오래된 김치, 묵은 김치 씻은 것 같아.
오래된 묵은지?
음,
음, 되게 맛있다. 이거 약간 쌈장 느낌인데? 그지? 오, 맛있어.
여기. 와,
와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밥도 맛있겠다.
맛있다. 완전 기대 이상이야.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를 잘라서 같이 섞어서 먹으세요.
고맙나?
오늘 짱 맛있다.
맛있어? 괜찮아?
완전 맛있어.
다행이다.
와우.
이거 먹어요. 맛있네.
여기 음식 너무 맛있네.
맞아.
완전 맛있잖아? 너무 짱 맛있다.
진짜 맛있다. 어, 음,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면 봐요.
어, 배가 통째로 들어왔구나.
네네. 맛있죠?
또 많이 흘릴 뻔했어.
짱이야.
쩔어 먹봐.
고마워.
나, 나 이거 아직 안 먹어봤어.
미쳤다. 와서 먹어요. 앉아서 먹어요, 그러면.
빙수?
배불러.
나는 비빔파인데 당신들은 어떠오?
처먹파요.
그게 뭐야?
처먹는 파.
비벼놓게 잘 쳐먹어?
먹어본 한식 퓨전 중에 제일 맛있었음. 좀 비싸긴 함.
아니, 순두부를 안 시켜서.
얘기해 순두부집이었지만 순두부 다 먹.
저번에도
맞아요.
나름 만족스러웠음.
원래 곱창집엔 많이 나와야 돼.
저기 먹어.
네, 네.
따뜻하게.
음, 그냥 맛있다.
음, 음,
음, 제가 먹을게요.
이거 다 먹어? 이거 부추는 그냥 싸서 같이 먹는 거야?
음. 어, 대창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맛있다. 술 땡기긴 한다, 근데.
완전. 여기 곱창 좀 별론 것 같아.
고기가 훨씬
응?
근데 나 배부른데.
종로상회가 더 맛있다.
까지 한국에 좀
나는 돼지국밥.
응?
난 돼지국밥.
너는 돼지국밥?
이거를 미국 와서 보다니.
자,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네.
진짜 맛있다.
음.
맛있겠다. 내가 찍을까? 닭도리탕.
제- 완전 제대로 나온다.
감사합니다.
됐어?
닭볶음탕.
자,
저는.
강추.
Tell me why you like me, baby.
나도 알고 싶다고.
Tell me why you like me, baby.
지금 알고 싶냐고.
Tell me why you like me, baby.
난 네 맘 알고 싶다고.
Tell me why you like me, baby.
You've been on my mind, you.